제발 취업하고 싶어요. 선배님들 도와주세요.
아무래도 아직까진 스펙이 최고지. 자격증, 외국어, 대외활동 go go!
자신만의 스토리를 개발해보는 것도.
다 필요 없고 취업은 운이야. 지금 바로 산으로 go go!
무슨 소리? 요즘 대세는 지식재산이라고. 지식재산?
지식재산? 지식이 재산이 되는 지식재산권. 지식재산권이란 인간의 지적 창작물을 보호하는 보이지 않는 재산권을 말합니다. 또한 지식재산권은 이제 기업 성장의 필수 자산입니다. 4차 산업시대의 필수 요소인 지식재산을 창출하고 보호하고 활용하기 위해 기업은 많은 인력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취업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지식재산 역량. 여러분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너무 광범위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식재산권? 복잡하게만 느껴져요. 지식재산권에 대해 취업 준비생들이 느끼는 어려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 대전지식재산센터가 나섰습니다. 대전 지역의 지식재산권 인재 양성을 위한 취업연계 지식재산 지역인재 양성사업, 전문 교육도 받고 취업까지 연계해주는 팀 프로젝트와 자격증 취득을 위한 지식재산 자격증반 구성, 취업교육 캠프를 통한 실제 같은 모의 면접, 취업 성공을 위한 자소서 클리닉 지식재산 특강과 유망한 CEO에게 직접 지식재산에 대해 들어보는 IP 세미나 참여도 할 수 있고, 창의적 아이디어 창출과 특허 전략을 경진대회를 통한 모의 실전 경험까지 IP 역량 up, 취업 skill up, 인재가 되고 취업이 되는 대전지식재산센터 취업연계 지식재산 지역인재 양성사업. 대전 지역의 모든 취준생을 대전지식재산센터가 응원합니다. 대전지식재산센터.